안녕하세요. 언제나 좋은 집만 소개드리는 집바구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의 부천 약대 오거리 쪽 신축 아파트입니다. 넓은 전실에는 특이하게 팬트리가 있었습니다. 거실은 우물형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고 아이보리톤과 우드 아트월 시공으로 따뜻한 느낌입니다. 주방은 디귿자형 구조로 아일랜드 식탁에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주방 창이 나 있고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. 간접등이 시공되어 있어 포근한 느낌의 안방입니다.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는 넓은 서브 욕실이 위치해 있어요. 두 번째 방은 베란다가 연결된 채광이 좋은 방입니다. 세 번째 방도 크기가 넉넉하고 베란다가 연결되어 있습니다. 베란다 안쪽으로 보일러실에는 방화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 메인 욕실에는 해바라기 샤워기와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어 취향에 따라 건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넓게 잘 빠진 거실과 고급스러운 인테리어, 팬트리까지 모두 마음에 쏙 드는 집이었습니다. 오늘 보여드린 집이 마음에 드셨다면 집바구니로 문의주세요. 감사합니다.